나 안 취했어. 나 미스 변동 말술이야. 이거 왜 이래. 나 괜찮아. 아줌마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세요.
제발 그만 마셔. 너 취했다니까.
니들이 몰라서 그러나 본데 나 술이 약이야, 술이야. 그러니까 너도 내일 걱정하지 말고 내일도 달려보자고. 아줌마 여기 소주 좀 달라니까요. 소주.
야, 이기집애야! 너! 술 마시면 개 되는 거 몰라? 어? 적당히 해!
너 뭐라고 했어? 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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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이래? 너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나한테 멍멍한 거야? 어? 너 잘됐다. 네가 오늘 진짜 개가 뭔지 보고 싶은가 본데. 그 보여주기. <laughs>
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일어나. 나가자. 그만해, 그만해. 야, 데리고 나가자. 아우, 창피해. 아우, 아우. 그러더니 한 친구에게 가까이 다가가서는 코를 킁킁거리며 냄새가 좋다며 머리카락을 콱 물었습니다. 또 다른 친구의 귀도 물고 친구 3명은 한숨을 쉬고는 만취한 양을 부축하고는 가게를 나갔습니다.
귀 물고 있다.
그만, 그만, 그만!